유통되고 있는 안면인식 체온 측정 카메라를 비교 리뷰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서 보실 제품이 어, 저희 제품이고 A사 제품입니다.
Thirty-six point six.
어, 여기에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저희 기사에도 떴었죠.
Please approach. Please approach.
이 사진 같은 부분들이 이 인식이 되는 이게 사진도 인식을, 인식이 되고 온도까지 측정되는 그런 문제점이 발견됐는데, 과연 이 제품들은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Please approach. Thirty-six point six. Thirty-six point three. Please approach.
이렇게 뜨고요. 지금 이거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
Thirty-six point six.
어, 안면 인식 기술과 센서를 저희가 예민도가 높은 센서를 썼기 때문에 사진으로 아무리 이렇게 스캔을 해도 온도가 뜨지 않습니다.
Thirty-six point five. Thirty-six point
어, 제품의 가격도 중요하지만 이런 점도 잘 고려하셔서 이걸 왜 쓰는지를 한번 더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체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코로나 방역 지침으로 인해서 체온 측정을 하고 발열자를 가려내는 데 있는데, 이렇게 이 A사 제품처럼 프로그램으로 이렇게 다 설정해 놓은 경우에 과연 효용성이 있을까? 남들이 하는 만큼 우리도 하면 된다. 저희가 이런 딜레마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어, 사, 안면 측정 카메라가 사진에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대한 테스트를 진행해 봤는데요. 앞으로도 이 가격적인 부분보다 이 안면 인식 카메라를 왜 쓰는지에 대해서, 우리가 발열자를 왜 걸러야 되는지에 대한 본질에서, 본질적인 입장에서 제품을 구매하실 때 기준을 삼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